산책 나왔다가 근처에 레베라고 엄청 큰 마트를 왔는데 이렇게 삼겹살 도톰한 것도 있고 립이랑 전 해먹을 수 있는 거.
일몰이 이쁘네. 드디어 이제 집에 가는 중. 줘봐, 그걸 내가 뜯어줄게. 1시간 된 것 같은데 아직 수납장에 다리도 달지 못하는 이 현실.
뚫어야 되나?
뚫어야 돼?
맞아.
어? 근데 이거 진짜 혼자는 못하겠다. 자기가 고른 거야.
배불러지진 않을 거야. 짠. 주말.
이번 주말도 우리 잘 보냈다, 그치?
음.
조심해.
Who are you?
We가 what 아니야? We가 what?
Wer sind Sie?
아, 너무 어렵다. 야, 방금 재밌다고 한 거 진심이야?
Hello,
Hallo, ihr zwei.
어?
it's fine.
Ich bin Freddy.
Freddy? Hello, Freddy.
아니, 재밌냐고.
어,
왜?
wie geht's dir? 이거 배웠잖아.
아니, 왜 재밌냐고, 이게.
Gut, danke.
근데 꼭 필요 없지만 궁금. 아, 왠지 이거 맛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얇은 이렇게 돼 있고. 음, 음, 음. 이거 엄청 맛있는데요? 추천. 이거 개별 포장인 줄 알고 사왔는데 개별 포장이 아니에요. 이렇게. 진짜 되는 게 유튜브 편집하다가 갑자기 막 후두둑 소리가 나가지고 봤더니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저희 테라스에 있는 저 의자랑 테이블에 방수 커버 덮고 왔고요. 지금 다른 집들도 보니까 다 나와서 비 맞으면서 커버 씌워놓더라고요. 아마 이번 주 계속 비 온다 그래가지고 테라스를 사용을 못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야, 어디가? 어디 가냐고!
밖에 나갈 때.
이야, 이쁘다. 여기 이 레스토랑을 다시 오기 위해서지요. 올리브. 와, 이거 직접 구운 빵이야.
응.
그치? 완전 따끈따끈.
약간 올리브.
아마 자기가 따로 말해줬던 것 같아. 짬뽕. 자긴 이거 없는 거 저기 찍어 먹어.
이분 너무 친절하다. 그때 내가 그래서 이분은 독일에 이런 분 없거든.
그래, 진짜 없어. 와서 맛있게 먹었던 파스타. 피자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치. 근데 나 궁금한 게 한국도 한국 서울역 같은 데 주변 가면 진짜 안 좋잖아. 물이 질이 안 좋잖아.
근데
여기도 그냥 세계적으로 역 근처가 다 그런가? 왜 그러지?
서울역보다 여기 중앙역이 훨씬 심해. 나 진짜 여기 중앙역 진짜 나는. 원래 여기는 주말이나 이럴 때 마켓 같은 거 열리는데 오늘은 평일이라 없네.
여기는
오늘 웬일로 줄 안 서 있대?
음식.
예. 요거트랑 피스타치오. 한국은 이제 이런 거 들고 버스 못 타는데. 맛있습니다. 근데 진짜 맛있어 여기. 하늘 예쁘다.
은주 씨가 굉장히 효율에 최적화된 사람.
우선 이거 샀어요. 이거 유튜브 보고 알았는데 요즘 미국 약국에서 되게 구하기 힘들대요. 그래서 탄수화물 흡수를 조금 억제해주는데 도움이 준다고 하고 하루에 2개를 먹으라고 하고요. 오, 약간 좀 딱딱해요. 이렇게 생겼는데 좀 말랑말랑한 게 아니고 엄청 딱딱한데? 맛있어서 막 먹을 것 같진 않아요.
바닥에 놓기 싫은 숟가락이랑 포크랑 들고 있었는데
드디어 숟가락.
사실 젓가락도 진짜 비결이 마음에 안 드는데 급해서 어쩔 수 없이 했어요. 저
And I think that the time
남편은 집 한국으로 있어요.